안녕하세요. 램램이입니다. 어, 지난 한 주 잘 보내고 오셨나요? <laughs> 네, 저도 한 주 잘 보냈고, 음, 지난주는 제가 좀 제 자신을 칭찬할 일이 있어요. 음, 예산 안에서 지출도 하였고, 그거 플러스 무지출 데이가 많았던 날입니다. 그래서 어, 좀 조용하고 잔잔하게 <laughs> 보냈던 어, 일주일이었고요. 그래서 음, 지난주 거 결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제가 이마트에서 그 장을 본다고 했잖아요. 행사 오천 원 행사가 있어서 십만 원 이상 구매하면 오천 원 할인 행사였는데, 음, 그래서 가족 모두 가서 장을 봤어요. 그 십이만 원 예산을 잡고 갔었는데, 음, 십만 이천팔십 원 사용했습니다. 음, 그래서 장을 좀 넉넉하게 보다 보니까 집에 일단 먹을 게 넉넉하게 있으니까 마음도 여유롭고 <laughs> 해서, 어, 이것저것 많이 해먹고 집밥 많이 해먹고 외식을 하기는 했어요. 금요일에 하기는 했는데 햄버거 한번 먹었긴 했어요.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외식 비용 남편이 지출을 하였고, 음, 그 외에는, 음, 외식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집밥을 많이 해먹었던 한 주였습니다. 예산 남은 거 결산해 보도록 할게요. 아이고, 반대로 했네. <laughs> 뭐가 이상하다 했어요. 음, 그래서 식료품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식료품 십이만 원에서 십만 이천팔십 원 지출하였고요. 그래서 남은 잔액은 만 칠천 만 칠천구백 원 남았고요. 외식은 예산 잡지 않았었고 생필품 삼만 원 잡았었어요. 근데 거기서 이제 세탁 세제 그리고 간식을 사서 이만 구천칠백오십 원 지출해서 이백 원 남았네요. <laughs> 이백 원. 네.
그래서 만 팔천백 원. 그리고 아이는 음, 건강 예산 안 잡았었고, 아이 비용은 어, 그때 당근으로 아이 거 뭐 살 거 있어서 그때 지출했었고, 비상금 없었고요. 이렇게 해서 남은 잔액은 만 팔천백 원입니다. 아, 무지출 챌린지를 많이 했는데 잔액은 <laughs> 보시다시피 많진 않습니다. 그래서 빠르게, 어, 목적저축까지 완료해 볼게요. 음, 목적저축을 한번 보겠습니다. 목적저축에는 지금 많이 두둑해져서, 음, 좀 이렇게 뭐라 그러지? 이렇게 돈이 많다는 게 아니라 <laughs> 이게 좀 항목이 많다 보니까 좀 나눠줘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조금씩 돈이 모여가고 있으니까 좀 나눠줄 필요성을 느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음에는 좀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잔액이 많지 않기 때문에 우선은 저희가 외식이 그래도 꾸준하게 <laughs> 일주일에 음, 한두 번 정도는 있기 때문에 외식에 또 채워주도록 할게요. 제가 지난번에 이거를 흰색으로 칠했는데 여러분 저번에 네임펜 댓글로 여쭤봐 주시는 분 계셔서 말씀드리자면 어, 화이트도 별로고 골드도 저는 별로인 것 같아요. saving board에는 어, 은색 계열이 가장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시 칠해줄게요. 만 팔천백 원에서 얼마를 넣을 거냐면 음, 오천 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좀 잘 말, 말려서 넣어야 돼서 saving board는 조금 이따 넣을게요. 그래서 오천 원 넣어주고요. 이게 자국이 남더라고요. 잘 안 말리고 빨리 촬영하려고 넣다 보니까 자국이 좀 남아서 계속 닦아줘야 돼요. <laughs> 그래서 우선은 넣지 않고 빼도록 할게요. 그래서 오천 원 빼주고 만 삼천백 원 남았고요. 그리고 만 삼천 원. 만 삼천 원에서 얘를 천 원짜리로 바꿔줄게요. 용돈에서 천 원 가져오고 이거는 동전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렇게 해서 돈을 한번 정리해주고 이렇게 하면은 만 삼천 원. 음, 그러면 얘는 외식이었고 건강. <clears throat> 어, 요새 아이 좀 영양제를 보고 있어요. 이제 가을, 초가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음, 이제 환절기 되면 아이들이 되게 많이 아프잖아요. <laughs> 슬슬 이제 오기 때문에 음, 면역 관리를 좀 해줘야 돼서 영양제를 좀 보고 있긴 해요. 그래서 음, 이거를 그러면 오천 원을 일단 넣고 싶은데, 그러면 얘를 만 원을 넣어주고 외식에 만 원을 넣어주고 오천 원으로 바꿔올게요. 오천 원 두 장으로 바꿔와서 건강에 오천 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면 남은 잔액이 많지 않기 때문에 많은 곳에 넣어주려면 이렇게 좀 분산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얘도 오천 원 넣어주고 팔천 원 남았습니다. 좀 말려주고, 그리고 계절 비용, 미래 비용, 쇼핑, 크리스마스도 꾸준히 채워주긴 해야 되는데 우선 이벤트, 이벤트에 이제 경조가 요새 꾸준히 없었거든요. 근데 <clears throat> 이제 곧 생기지 않을까 이제 <laughs> 불안한 마음이 어, 스물스물 올라오기 때문에 많이는 안 채워주고 이제 오천 원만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또 오천 원 넣어줄게요. 현금 생활이 하면 할수록 재밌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직까지는 음, 되게 은행놀이 같고 재밌습니다. 이제 삼천 원 남았어요. 삼천 원은 어디 넣어주냐?
어디 넣어줄까요? 쇼핑? 쇼핑. 쇼핑이 지금 비어있기 때문에 쇼핑에 한번 넣어볼까? 이게 좀 애매한 숫자라 쇼핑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천 원짜리 넣을 만한 데가. <laughs> 자, 다음 주도 정말 아껴 써야 될 것 같네요. 일 케이로 해주고 삼천 원 채워주도록 할게요. 쇼핑은 요새 진짜 많이 줄였어요. 그래서 진짜 되도록 안 사는 거. <laughs> 그냥 무지출 챌린지가 하다 보니까 좀 욕심이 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많이, 음, 쇼핑도 안 하게 되고 뭐 장바구니에 넣었다가 정말 <laughs> 계속, 계속 빼고 이러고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쇼핑은 진짜 생필품 뭐 진짜 저한테 필요한 거 아닌 이상은 잘 안 하는 것 같아요. 가족한테 필요하거나 저한테 정말 정말 뭐 진짜 막 지금 막 뭐가 다 떨어졌다 이러지 않는 한 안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어우, 돈을 안 넣었네요, 여러분. 돈 넣고 올게요. <laughs> 어머, 떠들다 보니까 어, 돈을 안 넣었어요. 체크만 해주고. 쇼핑에 아, 요거 뒤에는 이제 외국 돈 좀, 예, 모아놨던 거 <laughs> 달러 위주로 좀 모아주고 있어요. 여행 갔다가 남았던 돈들. 이렇게 해서 목적저축 완료했습니다. 후다닥 완료했고요. 그리고 이제 예산을 또 짜봐야겠죠. 이제 진짜 마지막 차수네요. 한 달 예산의 마지막. 아이고, 자꾸 쓰러져.
마지막 예산을 이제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제 팔월이 끝났는데 왜 지금 마지막이냐 하시면, 저는 어, 매달 팔 일에 어, 생활비를, 생활비가 들어옵니다. 그래서 어, 새로운 달이 시작되어도 조금 어, 예산이 좀 늦게 짜게 됩니다. <laughs> 생활비 들어오는 날짜에 맞춰서 짜기 때문에 음, 날짜가 좀 뒤로 어, 들어가게 됩니다. 아, 그 점은 이제 알고 보시면 <laughs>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만 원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. 그래서 십칠만 원 예산 들고 왔고요. 이거는 좀 말리다가 넣어주겠습니다. 십칠만 원 예산 짜볼 건데요. 늘 비슷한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오늘 좀 조용조용 얘기하는데 어, 오늘 남편이 쉬는 날이라 <laughs> 네, 어, 월요일 연차를 써서 남편이 있어서 조금 조용조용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장을 계속 꾸준히 보다 보니까 정말 물가가 많이 올랐어요, 여러분. <laughs> 어, 원래 한 칠, 팔만 원 못해도 최대 팔, 구만 원 그 이상으로는 제가 어, 식료품비에 넣지 않았는데 좀 고민이 돼요. 그래서 아, 이번 주도 냉장고가 지금 거의 텅텅 비었거든요. 그래서 한 구만 원 정도는 넣어줘야 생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구만 원 넣어주도록 할게요. 식료품비 구만 원 넣어주고요. 외식비용 음, 이만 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생필품, 생필품은 음, 이번 주에 이만 원, 이만 넣어서 또 생필품은 항상 필요하긴 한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그리고 건강 항목에 만 원 넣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아이를 위한 비용에 만 원 넣겠습니다. 이만 원 남아서, 어, 비상금, 비상금에 이만 원 채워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서 예산까지 다 채워봤습니다. 이렇게 해서 십칠만 원으로 이번 주도 열심히 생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, 음, 이번 달 부수입 들고 왔습니다. 어, 저는 주식 투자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, 음, 매월 이제 수익금에 전부를 가져오진 않고 일부만, 어, 저축하려고 좀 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달, 지난달에 그래도 좀 수익이 좋았던 편이긴 했는데, 어, 지금 시장이 많이 좋진 않기 때문에 <laughs> 적당히 빼었습니다. 그래서 십만 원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만 원, 십팔만 원을, 음, 이제 목적저축에 넣어주려고 합니다. 십팔만 원 부수입이고요. 요거는 지금 제가 매월 가져오는 부수입에 넣을 게, 음, 이제 미래 비용 좀 정해져 있어요. 요거 미래 비용이랑 아, 좀 나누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정말 이게 좀 너무 한 군데 다 몰려 있으니까 좀 그래서 일단 미래 비용에 얼마 넣을까요? <clears throat> 일단 오만 원 넣어주겠습니다. 오만 원 넣어보고 나중에 또 체크해 볼게요. <clears throat> 오만 원 넣어주었고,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렇게 saving에 또 오만 원 넣을게요. saving은 아이를 위해서 모아주는 돈이에요. 오만 원. <clears throat> 이, 삼, 사, 오만 원 넣었고요. 그러면 이제 팔만 원 남았는데 팔만 원 어디에 넣어줄까요? 팔만 원은 음, 음, 칠순, 칠순도 오만 원 넣어주도록 할게요. 삼만 원 빼고 일, 이, 삼, 사, 오, 오만 원. 칠순도 많이 안 남아서 <laughs> 일, 이, 삼, 사, 오, 오만 원 채웠고요. 이제 삼만 원. 삼만 원을 어, 아무래도 그래도 가장 급한 거는 이제 여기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만 원 뺐고 삼만 원 아이 세이빙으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삼만 원 더 채워줘서 그래서 여기죠. 음. 여기에 삼만 원 더 채워줄게요. 이렇게 해서 빠르게 목적 저축까지 해봤고요. 아, 그리고 삼성카드에서 이번 주에는 제가 카드를 사용하잖아요. 근데 이번 주에는 삼성카드 그 이벤트가 있었는데, 어, 그 카드 저는 혜택 같은 거를 계속 찾아보거든요. 근데 보니까, 어, K뱅크 그 가입을 아직 안 한 사람에 한해서, 음, 그 얼마였지? 칠천 원 주는 입금해주는 그 이벤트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K뱅크를 가입했었던 것 같은데 잘 기억이 안 나서 사용을 하진 않았거든요. 그래서 다시 이제 어플 받고 이제 해봤는데 오, 칠천 원 받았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 부수입은 아직 뽑아오진 않았고 천 원 단위라서 이제 목적저축에 모았던 돈들을 이제 조금 쌓이게 되면 이제 그 적금으로 돌릴 거예요. 그때 이제 K뱅크도 좀 활용하려고 합니다. 그때 아마 칠천 원, 음, 놔뒀다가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이번 주 제가 또, 음, 쇼츠 올렸었는데 카카오뱅크에서 앱테크 그 음악 감상하고, 어, 캐시 받는, 음, 앱테크도 이번 주 주말에 보다가 찾았어요. <laughs> 그게 보, 보니까 어, 안 보이던 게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언제 이게 시작됐지? 보니까 팔월 한 십삼일인가 그때부터 시작이 됐더라고요. 얼마 안 된 거죠. 그래서 몰랐던 건데, 음, 저는 음악 감상하는 걸 좋아하거든요. 음악 감상도 하면서, 음, 앱테크도 할 수 있고, 그리고 또 되게 간단하잖아요. 음악 한번 듣고 감상평 짧게 작성하고, 어, 십 원 받는 거기 때문에 가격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거 열 권 하면 백 원이니까. <laughs> 그래도 카카오뱅크에서 뭐 매일 용돈 받기도 하고 있고, 또, 음, 작게나마 또 뭐라 그러죠? 그 세이프박스에서 이자 받기도 하고 있고, 음, 그런 것들을 계속 계속 찾아보면서 앱테크도 꾸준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걸 주로 하시나요? <laughs> 여러분들도, 음, 하시는 거 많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랄게요. <laughs> 어, 여러분들이랑 댓글 소통하는 거 좀 재밌는 것 같아요. 어, 구독자분들이나 아니면 영상 보다가 궁금하신 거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어, 되게 감사하고 뿌듯하고 또 되게 이렇게 소통할 수 있다는 그런, 어, 전혀 저희는 서로 모르잖아요. 그런데도, 어, 한 주제를 갖고 그렇게 공통된 관심사, 공통된 취미로 묶여진 그런 기분. <laughs> 왠지 얼굴은 모르지만, 어, 친밀감 있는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, 어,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열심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이번 한 주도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요. 오늘은 비가 오더라고요. 음, 이번 주는 좀 비 소식이 좀 있는 것 같은데, 음, 항상 안전에 유의하시고 <laughs> 네, 운전도 조심하시고 <laughs> 사건 사고 없이, 어, 이번 한 주도 무사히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